육아 휴직 더 쓰라던 남편의 진짜 이유를 알고 소름 돋은 이야기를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. 남편이 몰래 친구랑 통화하는 걸 우연히 듣고 말았어요.
집사람 승진하는 거 보기 싫어. 그냥 일 그만두라고 할까?
그 순간 모든 게 끝났습니다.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저희는 같은 7급 공무원 부부예요. 근데 남편은 9급에서 올라온 케이스이고 저는 7급 공채 출신이었어요. 연애할 땐 독학으로 여기까지 왔다 라며 당당했는데 결혼 후엔 완전히 달라졌어요.
주변에서 마누라한테 뒤처진다고 놀림 받으면 기분이 어떤지 알아?
육아휴직 후 복직하려니까 남편이 막았어요.
당신 좀 더 쉬면 안 돼? 애가 엄마 필요한 시기잖아.
외벌이론 빠듯한데 왜 그러나 했죠. 어느 날 몰래 들은 통화 내용이 충격이었어요.
집사람이 집에만 있을 때가 좋았어. 내가 우위에 있으니까 마트 계산원이나 하라고 할까?
그리고 일본에 사는 제 동생이 저희 아들 선물 사올 때마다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.
전호는 돈 자랑하는 거야?
그러더니 제 동생한테 들으라고.
하, 그놈의 돈 자랑 적당히 좀 하지.
동생은 울면서 짐을 쌌습니다. 그날 저는 남편 앞에 이혼 서류를 던졌어요. 이혼 소식을 들은 시누이가 저희 집에 본인 짐을 들고 찾아왔어요. 왜 시누이는 짐을 들고 저희 집에 온 걸까요? 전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그대의 사연 라디오를 검색해주세요.